의료형사 책임 적법한 해결을 위해.
시술이나 수술과 같은 의료행위 중에는 의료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의료사고가 발생하면 의료진은 형사책임을 지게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업무상 과실치사상죄라고 합니다. 이 죄는 의료진이 업무를 수행하면서 발생한 과실로 인해 환자가 상해 또는 사망하는 경우에 성립됩니다. 과실은 의료진이 정상적인 주의나 조치를 취하지 않아 발생한 사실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의료진이 이를 인지하지 못한 것이 원인이라면 이를 과실로 간주합니다. 만약 의료사고가 발생하고 의료진이 업무상 과실로 인해 환자에게 피해를 입혔다면 법적으로 처벌을 받게 됩니다. 이는 5년 이하의 금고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처벌됩니다. 의료인으로서 이러한 상황에 처하게 되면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법적인 자문을 받아 법적 문제를 원활하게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의료인은 환자의 개인정보와 건강정보를 취급하는 특수한 직무를 수행하기 때문에 해당 정보들을 부적절하게 처리하는 경우에도 형사책임을 물을 수 있습니다. 이를 입증하기 위해서는 환자가 자신의 정보에 대한 열람 및 사본 발급 요청을 할 수 있고 의료 기록을 검토하여 의학적으로 타당한 치료가 이루어졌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환자가 스스로 준비하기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법적인 조력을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